산청 하동 산불이 4명의 사망자와 2,000명이 넘는 이재민을 남긴 채 발생 213시간 만에 진화됐습니다. 축구장 2,600개 면적에 달하는 1,858헥타르가 소실됐습니다. 사투 끝에 지켜낸 지리산, 어느 때보다 재발 방지책에 대한 요구가 높습니다. 산청 하동 산불 피해 복구가 시작됐습니다. 이재민들에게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하고 임시 주거시설과 생계비와 의료비 등이 지원됩니다. 이재민들의 삶터를 어떻게 복구할지 등 장기적인 계획들은 과제로 남았습니다. 산청 하동 산불로 산림이 소실되며 반달가슴곰 등 멸종 위기종의 서식지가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생태계 복원엔 최소 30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되며 2차 재난 위험도 우려됩니다. 남해 내동천 마을 주민들이 스스로 공동체를 복원하며 귀촌인과 원주민이 협력하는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품앗이 문화와 바람개비 조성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마을 주민 간 정서적 연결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LH 제2데이터센터 타지역 설립 계획이 지역사회 반발과 두 차례의 실시설계 용역 유찰 끝에 무산됐습니다. 공공기관들의 역외 유출을 우려해온 지역사회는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산청군 시천면에서 시작돼 하동까지 번진 산청 하동 산불의 주불이 지난 30일 드디어 잡혔습니다. 발생 213시간 만이었는데요.
주불 진화까지 역대 두 번째로 긴 시간이 소요된 산청 하동 산불. 그간의 과정을 김상엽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축구장 2,600여 개가 넘는 면적인 1,858헥타르를 불태운 산청 하동 산불. 사망자 4명과 부상자 10명을, 또 이재민 수천 명을 발생시켰습니다. 주택과 사찰 등 84개소의 시설 피해는 물론 경남도 기념물인 900세를 넘긴 하동 두양리 은행나무도 전소되는 피해를 남겼습니다. 주불이 잡힌 건 지난 30일, 발생 213시간 만이었습니다.
지난 3월 21일 산청군 시천면에서 발생한 산불이 하동 지역까지 영향을 미쳤으며 오늘 13시부로 산청과 하동 지역에 주불이 진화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총 213시간이 걸렸습니다.
산불이 시작된 첫날인 21일 초속 13m가 넘는 강풍이 불며 빠르게 확산됐고 이튿날엔 더 강한 바람을 타고 비화가 발생해 하동 지역까지 번졌습니다. 발생 3일 만에 산불 영향구역이 1000헥타르를 넘겼고 산불로 인한 연기와 안개가 섞인 연무로 산불 진화헬기 운영에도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또 산불 현장에는 40에서 100cm, 성인 허리 높이까지 쌓인 낙엽층에 잠복한 불씨를 잡아야 했지만 해발 900m에 달하는 높은 위치의 현장과 험한 산세로 인력 투입에도 한계가 컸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낙엽층이 두껍기 때문에 표면에 불이 붙었을 경우에는 밑 하단부로 불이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불은 1m 정도 내려가기 때문에 사람이 육안으로 절대 식별이 되지 않습니다. 급경사이기도 하고 또한 순간적인 돌풍, 강풍 이런 것들로 인해서 좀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쉽게 인력들이 접근하지 못하는.
이번 산불의 진화에는 산불 주관기관인 산림청은 물론 소방은 방어선 구축과 민가 보호, 인명피해 예방에 최선을 다했고 또 경찰은 지역민 안전을 위해 도로 통제와 주민 대피에 나섰습니다. 국방부도 헬기와 인력 지원에 동참했고 주한미군에서도 대용량의 물을 실을 수 있는 헬기 4대를 지원했습니다. 공중에서는 열흘간 30, 40대가량의 헬기가 쉴 새 없이 물을 담아 산을 오갔고 지상에서는 진화 인력이 밤낮 없이 진화에 나서며 역대 두 번째로 긴 시간 끝에 주불이 잡힌 겁니다. 아직은 잔불이 남아있어 헬기와 함께 진화 인력, 장비가 계속 투입돼야 하는 상황.
이제 건조한 날씨 바람이 불고 있기 때문에 주불이 진화됐다 해도 방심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도와 산청군 그리고 하동군이 중심이 돼서 적극적으로 이 잔불 정리에 임하도록.
이번 산불과 같은 대형 화재가 재발하지 않도록 또 빠른 대응이 가능하도록 제도에 대한 촘촘한 개선책들이 시급하게 마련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SCS 김상엽입니다.
끝날 것 같지 않던 불길이 잡혔지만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의 일상 회복은 아직 요원합니다. 정부와 지자체가 피해 복구와 지원에 나섰지만 실제적인 도움과 장기적인 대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김현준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해 산청군 시천 게이트볼장에 마련된 경남 합동지원센터. 이곳에서는 피해 주민들이 전문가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 분야는 장례와 임시 주거시설부터 통신, 전력, 가스 긴급 복구, 법률과 보험 상담까지 다양합니다.
소나무가 다 타버렸어. 그래서 이게 우리가 뭐 재할 수도 없고 저쪽에서 와가지고 검사를 좀 잘해갖고 뭐 피해를 좀 입은 그만큼.
경남도와 산청군은 화재로 삶터를 잃은 주민 15세대 25명에게 한국선비문화연구원에 숙소를 제공했습니다. 수요 조사를 통해 앞으로 추가 선정할 방침인데 장기적으로는 정부 주거비 지원과 추가 융자 2차 보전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특별 재난지역인 산청군 시천면과 삼장면, 하동군 옥종면 주민에게 1인당 30만 원의 긴급 재난지원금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생계가 어려운 가구에 대해서는 생계비, 의료비, 난방비 등도 차등 지원할 계획입니다. 산청 하동 지역 소상공인에게 100억 원 규모의 긴급 경영 안정자금을 융자 지원하고 지역사랑 상품권도 469억 원 규모로 확대 발행해 침체된 상권도 돕습니다.
이미 피해 대피소로 활용하고 있는 한국선비문화연구원이 앞으로 6개월 동안은 임시 거처가 가능합니다. 산불 피해로 관광객 방문이 줄어들었고 해서 이 소상공인들에게 대해서 긴급 경영 안정자금을.
민간 차원의 도움의 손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31일 고향사랑 기부제 이음에서 산청군과 하동군 산불 피해 복구에 각각 1억 원, 6천만 원이 넘는 금액이 모였습니다. 화마가 덮치며 오랜 기간 평범한 일상을 잃어버린 이재민들. 이들을 돕기 위한 움직임이 지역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재민들의 삶터를 어떻게 복구할지, 생업을 놓치고 있는 가구들을 언제까지 지원할지 등 구체적인 계획들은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SCS 김현준입니다.
산청군이 산불 피해 복구 대책 보고회를 열고 국민들의 일상 회복을 위한 복구 계획을 논의했습니다. 산청군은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된 시천면과 삼장면 주민에게 지원되는 임시숙소와 긴급재난지원금 외에도 주택 피해 가구가 희망할 경우 임시조립주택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더불어 각종 세금과 공공요금 감면, 의료비와 교육비 지원, 임업 농업 시설 복구비 등도 함께 지원할 계획입니다. LH가 산불 피해 지원을 위해 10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전국재해구호협회와 대한적십자사에 기탁된 이번 성금은 산청 하동과 경북 의성 안동 등 주요 산불 피해 지역 복구와 이재민 긴급 생활 안정 지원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또 LH는 국토부와 피해 지역 지자체와 협력해 즉시 지원 가능한 임대주택 공가 800여 호를 이재민 거처로 제공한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앞서 LH는 응급 구호 키트 400여 세트를 재해 현장에 전달하고 소방대원 식사 지원 봉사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3월 21일 지리산 자락에서 시작된 산불이 열흘간 이어지며 산림 2,000헥타르를 잿더미로 만들었습니다. 불길은 잡혔지만 생태계 회복에는 수십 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산불은 단순한 자연재해를 넘어 멸종 위기종의 서식지와 생태계의 균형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강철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불길에 휩싸였던 산청의 산자락이 마치 먹물을 쏟아부은 듯 검게 변했습니다. 불길이 스쳐 지나간 나무들조차 잎이 누렇게 변해 서서히 죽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산불로 황폐해진 산속에서는 더 이상 동물들의 흔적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특히 이번 산불은 지리산 국립공원 내 멸종위기종의 서식지에도 큰 피해를 줬습니다. 반달가슴곰을 비롯한 다양한 종들이 이곳을 연결통로 삼아 이동하며 살아왔는데 산불로 통로가 끊긴 겁니다.
어떤 생물종한테 먹이가 없다라는 건 살아갈 수 있는 에너지원이 없다는 거기 때문에 특정 종들은 다른 곳으로 먹이 활동을 위해서 이주를 하던가 작은 동물이나 그다음에 뭐 좀 이주를 하더라도 멀리 갈 수 없는 생물종 같은 경우에는 죽거나 뭐 그 지역에서는 사라질 수 있는 우려가 있죠.
산불 피해는 단순히 숲의 외형적 손실에 그치지 않습니다. 불로 인해 낙엽층과 뿌리층이 사라진 땅은 비만 와도 씨앗까지 쓸려 내려갈 수 있습니다. 열기로 인해 흙 속 미생물과 곤충들까지 사라진 경우 복원에는 최소 30년이 걸릴 것이란 분석도 나옵니다.
숲에서 나타나는 종 다양성을 회복하기까지에는 적어도 30년에서 50년. 다시 소나무를 심어서 송이 생산을 기대하려고 그러면 최소 30년. 그래서 이것은 단지 생태적 피해뿐만 아니라 경제적 손실도 엄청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산림청은 복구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불탄 나무를 제거하고 토사 유출을 방지하며 식생복원을 단계적으로 시행할 계획. 하지만 예전의 모습을 다시 보려면 한 세대를 기다려야 합니다. 작은 불씨 하나가 앗아간 숲. 막대한 경제적 손실은 물론 산사태와 같은 2차 재난 위험과 생태계의 온전한 복원을 위해선 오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SCS 강철웅입니다.
국민의힘 재해대책위원장을 맡고 있는 서천호 의원이 산불 예방을 위한 법안 2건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서 의원이 발의한 안건은 산림재난방지법 일부 개정안으로 항공기 정비 인력 및 장비 확보를 의무화하고 산불 유발 행위에 대한 처벌 수위를 강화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서 의원에 따르면 별도 규정이 없는 산림청 보유 항공기 정비 인력은 대당 평균 1.9명으로 타 기관에 비해 적은 것으로 나타나 긴급 상황에서 대응이 어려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현행 징역 3년 이하의 실화 처벌에 대해서는 5년 이하로, 고의로 산불을 낸 경우 5년 이상에서 7년 이상으로 처벌 수위를 높였습니다.
진주시가 시 관할 임야 전체를 화기물 소지 입산 금지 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인근 시군에 대형 산불이 발생하고 산불 재난 국가 위기경보가 심각 단계를 유지하고 있는 데 따른 예방적 조치입니다. 시는 최근 산림 연접지 소각행위 8건을 적발해 과태료를 부과하기도 했습니다. 하동군이 오는 4월 15일 예정됐던 제41회 하동군민의 날 기념행사를 축소, 일부 연기 개최합니다. 하동군은 코로나19 이후 6년 만에 대대적인 야외 행사를 계획했으나 이번 산불의 여파로 행사 축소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당일에는 기념식만 열릴 예정이며 군민 힐링 콘서트와 군민체육대회 등 전야 행사는 올해 하반기로 연기됐습니다.
오늘날 마을이란 단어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고 있을까요? 산업화와 도시화가 몰고 온 개인주의의 물결 속에서 이웃과의 관계는 점차 희미해지고 공동체의 유대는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고립과 단절을 넘어설 해답으로 다시금 마을이란 공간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남해 내동천 마을에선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공동체를 복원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곳에선 단순히 마을이란 물리적 공간을 넘어 사람과 사람 간의 정서적 연결이 어떻게 삶의 질을 높이고 마을 전체를 변화시키는지 생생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리포트에선 내동천 마을 주민들이 어떻게 스스로 마을의 가치를 재발견하고 그 속에서 공동체적 삶을 이어가고 있는지 그 현장을 전해드립니다. 김동엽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남해 삼동면에서 산길로 10여 분을 달려 도착한 첩첩산중의 집 한 채. 한평생을 이곳 내동천 마을에서 보낸 김어성 씨의 집입니다. 아흔이 넘은 김 씨는 소시적 풍수지리를 배워 마을 내 장례가 치러질 때마다 고인의 묘자리를 살피는 직관일을 도맡아 왔습니다. 마을 운영위원회가 없던 시절 그는 대소사를 논의하고 결정하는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주민들은 지금도 이틀에 한 번씩 김 씨의 집을 찾습니다. 불편한 곳은 없는지, 마을 방송은 잘 전달되고 있는지, 원주민과 기촌인 모두 가리지 않고 그의 안부를 살피는 겁니다. 혼자가 익숙한 시대, 공동체의 붕괴란 말까지 나오지만 이곳에선 먼 나라 얘기입니다. 전입자가 늘며 기존 주민과의 마찰이 빚어지는 사례가 많지만 내동천 마을에선 서로가 돕고 챙기는 게 일상입니다. 수확철마다 품앗이 문화도 고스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출 되면은 뭘 도와드릴까요? 와서 물어보고 또 이 새참 것도 만들어주고 그러니까 참 주민들이 좋아하더라고요. 내동천 마을은 이제 이 농업이 거의 막 줍니다. 한 90% 농업인데.
귀촌인들도 마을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사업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바람개비를 만들고 꽃밭을 조성하며 마을 곳곳에 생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바람개비를 좀 만들어 놓고 색깔별로 했습니다. 그래야 또 우리 저 꽃밭 조성도 할 때 같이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해서 일부러 더 많이 만들었습니다. 아, 내동천 가면은 이런 것도 많이 해서 참 이쁘더라, 이런 소리를 좀 듣고 싶어요.
마을의 오랜 역사와 전통, 정서를 간직해 나가는 것이 곧 마을을 오래도록 지켜내가는 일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주민들 간의 교감과 공감대는 자연스럽게 커지고 있습니다.
사람 냄새 풍기는 마을, 사람이 살만한 곳, 그리고 좋은 사람들하고 좋은 뜻을 가지고 마을을 가꾸면서 사는 것. 이 마을에서는 그게 가능할 수도 있겠다. 사람 냄새 많이 나고 서로가 서로한테 보호자의 역할이 되어주는 안전한 마을.
어울리며 살아가는 옛 마을의 공동체적 의미가 퇴색되고 있는 오늘날, 행정의 예산 지원을 막연하게 바라지 않고 주민이 직접 주도해 마을 곳곳의 의미를 찾아내고 있는 내동천 마을. 두터운 주민 간의 상호작용이 진정한 마을 활성화의 밑바탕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SCS 김동엽입니다.
의대 증원 방침에 반발해 집단 휴학했던 경상국립대 의대생들이 전원 복귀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상국립대 의대에 따르면 이들은 학기 등록 마감일인 다음 달 3일까지 등록 신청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경상국립대 의대는 기존 복귀 시한인 지난 27일까지 학생들의 복귀 전망이 어둡자 시한 연장 뒤 막바지 설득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진주시가 의료 사각지대인 농촌마을을 찾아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농촌 왕진버스를 운영합니다. 농촌 왕진버스는 농림축산식품부, 진주시, 농협중앙회가 협력해 의료 인프라가 취약한 농촌 지역민들을 대상으로 양한방진료, 치과 검진, 건강상담 등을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농촌 왕진버스는 오는 2일 중부 농협을 시작으로 9일 원예 농협 대회의실, 23일 진양농협 대회의실에서 총 3회에 걸쳐 진행됩니다. 창선 고사리 축제가 당초 계획보다 일주일 연기된 4월 5일 개최됩니다. 축제 추진위는 긴급회의를 통해 산불 피해를 입은 지역 주민들과 아픔을 함께 나누기 위해 이 같은 결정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또 개막일 불꽃놀이를 취소하고 일부 프로그램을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국토균형 발전의 상징으로 자리 잡은 혁신도시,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지만 일부 공공기관의 타 지역 부서 이전 검토가 잇따르며 논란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지난해 LH의 제2 데이터센터 타 지역 설립안이 파장을 일으켰는데요. 올해 3월 이 계획이 결국 백지화됐습니다. 김순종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토균형 발전을 위해 설립된 경남혁신도시. 혁신도시 설립 후 11개 공공기관이 자리하면서 지역경제와 일자리 창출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잊을만 하면 일부 기관의 부서 이전 검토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지난해에는 국방기술진흥연구소가 일부 부서의 이전을 검토하다 시민들의 거센 반발에 부딪혀 계획을 철회했고, LH가 제2데이터센터를 타 지역에 설립하는 안을 검토해 논란의 중심에 서기도 했습니다. 본사에 있는 전산센터 설비 증설이 물리적으로 한계인 상황이라 제2데이터센터 설립을 검토한다는 입장을 내비쳤던 것. 지역사회에서는 즉각 반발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국토균형 발전을 위해 이전해온 공공기관이 다른 지역에 신규 센터를 설립하는 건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라는 겁니다. 특히 지난해 8월 진주시 의회에서는 이에 반대하는 대정부 건의안이 채택되는 등 거센 반발이 있었습니다. 결국 올해 3월 LH는 데이터센터 설립을 백지화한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지역사회의 반발도 반발이었지만 센터 설립을 위해 발주한 실시 설계 용역이 두 차례 유찰되자 해당 계획을 전면 백지화한 겁니다. 진주시 의회에서는 이를 반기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진주시의회에서는 진주시와 시민들의 협의 없는 이전은 강력하게 반대한다는 입장을 밝혔고요. 이에 3월 달에 LH에서는 전면 취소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이에 시의회는 환영의 뜻을 밝힙니다.
이에 더해 의회는 향후 LH가 제2데이터센터 설립을 재검토한다면 지역 내 설립을 위해 힘쓰겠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LH는 서경방송 취재진과의 통화에서 설립 계획을 전면 백지화한 것이라고 밝혀 당분간 제2데이터센터 건립 추진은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올해 초 개정된 이전 공공기관 사후관리 방안은 공공기관이 타 지역에 조직을 신설하거나 인원을 변경하려고 할 경우 지방시대위원회 심의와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을 받도록 의무화했습니다. 이에 따라 그간 반복돼온 공공기관의 일부 부서 타 지역 이전 검토 자체가 올해부터는 쉽지 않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SCS 김순종입니다.
지난주 토요일 진주 유스오케스트라의 제27회 정기 연주회가 열렸습니다. 순수와 격정을 주제로 개최된 이번 연주회에는 박상준 지휘자가 오케스트라를 이끌었습니다. 오케스트라는 바그너와 프로코피예프, 쇼스타코비치 등의 음악을 선보였습니다.
진주시가 31일 무장애 도시 읍면동 위원장 협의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지난 5년간 이어진 제2기 무장애 도시 기본계획의 성과와 실적이 공유됐습니다. 또한 올해부터 5년간 이어질 제3기 무장애 도시 기본계획에 대한 의견이 오갔습니다. 한국자율관리어업 사천시 연합회가 제1회 자율관리어업의 날 행사를 지난 30일 개최했습니다. 자율관리어업이란 지속가능한 어업 생산 기반을 위해 어업인 스스로 수산자원을 관리하고 이용하는 어업입니다. 사천시 연합회는 삼천포 수협 위판장과 향촌동 일원에서 어린 고기 보호 캠페인과 환경 정화 활동을 가졌습니다.
이번 주에는 특별한 비 소식 없이 맑고 화창하겠는데요. 하지만 아침 저녁 기온이 낮아 일교차가 크고 또 꽃샘추위도 계속되겠습니다. 강풍과 건조한 날씨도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이니까요. 작은 실수가 큰 화재로 발생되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서부 경남 전 지역 맑겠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진주 0도, 사천 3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13도에서 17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전국적으로도 맑겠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세종 1도, 광주 2도로 출발하겠고 제주의 한낮 최고기온은 14도 예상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도 종일 맑겠는데요. 물결은 잔잔하겠고 바람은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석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11물, 만조 시각은 밤 11시 25분, 간조 시각은 오후 4시 53분 예상됩니다. 사천공항 날씨 정보입니다. 화요일 오전 9시 기준 구름 조금 지나겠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서울 김포로 가는 첫 번째 항공편은 오전 11시 40분 예정돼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사천공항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삼천포 여객 운항 정보입니다. 삼천포에서 제주도로 가는 배는 밤 11시 40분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뉴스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더 나은 뉴스로 이어집니다.